자, 7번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y는 자, fx를 할게요. 그냥 fx는 x의 2x의 제곱 <clears throat> 이 그래프를 그려보자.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점근선 x는 a 꼴 없죠, 그죠? 한눈에 봐도 알죠, 그죠? A, B 가면 그냥 유한 합작값이 나와요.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 되는 거 없어. 자, y는 b 있습니까? 얘도 없죠, 그죠? 왜요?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 되거든요, 그죠? y는 b꼴이 없어요. 자, 그러면 얘는 점근선이 없어요, 그죠? 얘는 점근선 없음. 점근선 없음. 자, 대칭성 볼까요? 자, 얘 보면요. f-x는, 자, 얘는 마이너스 x에 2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x제곱이죠, 그죠? 근데 얘가 fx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fx. 자, 이것을 만족하는 fx. 이것을 만족하는 fx는 뭐라고요? 원점의 대칭이죠, 그죠? 얘는 원점의 대칭이다. 원점의 대칭. 이것을 우리가 기함수라고 그래요. <clears throat> 얘 그래프는 원점의 대칭인 그래프다 하는 걸 우리가 알아요. 자, 세 번째 f-의 부호를 판정할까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가만 놔두고, 자, f'-x 앞에 거 가만 미분하고 뒤에 거 가만 놔두고, 더하기 앞에 거 가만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2x 곱하기 2의 x제곱이 되죠, 그죠? 요 앞에 x가 있으니까 2x의 제곱에 2의 x제곱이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2x제곱 더하기 1에 2의 x제곱. 여러분, 얘도 실수 점범에서 0보다 크고요. 얘도 0보다 크니까 얘는 뭐죠? 계속 증가함수예요. 그죠? <clears throat> 원점이 대칭이면서 증가함수예요. 자, 이제는 f2-의 부호를 판정해 볼게요. f2-x는 자, 앞에 거 미분하고 얼마죠? 4x인가요? 뒤에 거 가만 놔두고 더하기 앞에 거 가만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2x에 2x제곱이다. 자, 이거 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얼마인가요? 2, 자, 요거 2x로 묶을게요. 2x로. 2x로 묶으면 얘는 2x의 제곱 플러스 2제곱 2x로 묶으니까 얘가 2가 묶이네요. 더하기 2, 즉 3이 되네요. 이렇게 되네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 부호에 영향을 주지 않죠. 그죠? 항상 0보다 크고 0보다 크고 요거만 부호에 영향 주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2x 그래프, 즉 0에서 이쪽에서는 y2-가 제로, 양, 여기서 변곡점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제 이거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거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자. X축, Y축.
자, 일단 원점이 대칭인 거 분명하니까 원점을 지나죠. 그죠? 0이 지나요. 0,0은 지나. 자, 그리고 f' 보니까 기울기가 항상 0이야. 항상 0이야. 계속 증가야. 그리고 원점이 대칭이야. 자, 그런데 요걸 보면 y2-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음이니까 위로 볼록. 다시 말해서 여기서는요, 기울기 양이야. 위로 볼록. 점근선 어때요? 위로 볼록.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지금 접선의 기울기요. 보시면 알겠지만 f' 제로가요. 제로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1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1이에요. 1이고 1이고 접선의 기울기 1이야. 0 아니야? 접선의 기울기 1이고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밑으로 볼록. 이렇게 되죠. 이런 식이 되겠죠. 접선의 기울기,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얼마라고요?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1이에요. 1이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 아하, 위로 볼록이면서 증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1, 그죠? 접선의 기울기 1이에요. 1이고 그 다음에 밑으로 볼록이면서 증가. 이런 그래프가 된다. 자, 이것이 바로 뭡니까? Fx가 x의 2의 x제곱의 그래프 꼴이 이런 식으로 된다. 원점이 대칭. 꼭 3차 함수인데 막 좀 급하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3차 함수는 그런 모양이 되는데 이렇게 됩니다.